무슨 성향이든 서로 상호 존중해야지 너무 한쪽에 쏠린 몇몇 사람이 이미지 망치고 문제인 거임. 다 나쁜 건 아님.
つまりフェミニスト도 나쁜 거 아니라는 거야? 뭐お前フェミニストかもしかして。너 설마 마사가 페미니스트냐? 아니잖아요. 롤 치면은 여자 없는 거 아니야? 여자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그 야구나 그런 거랑 비슷한 거 아니야? 그냥 스포츠 치면은 다 남자로 만들고 있고 여자는 따로 리그가 있고 그런 거 아니에요? 했는데 그만큼 잘하는 사람인 것 같다고요?そうなんだ。まあでもあるよね。남자와立体認識能力라고 하면 되나? 여자보다 수배 좋다고 들었지. 네, 반대로 여자는 색감을 그 인식이 하는 능력이 남자보다 좋지. 그래서 그 FPS 게임이나 롤이나 그런 거는 남자가 더 잘하지. 근데 사회적으로도 아니다. 이거 말하면은 페미니스트가 화난다. <laughs> 야메요, 야메요. 페미니스트랑 싸우고 싶지 않으니까 그만하자. 怖い怖い 무서워 무서워. でもこれはファクトなんだけどな. 인간이라는 건 원래 여자보다 남자가 동물적으로 인간적으로 뭐라고 해야지? 일본은 페미 없어서 괜찮아. 있는데? 있어. 이러면 일본이랑 한국에서 말하는 페미니스트는 약간 다르다고 느꼈어요. 한국에서 말하는 페미니스트는 그 남자 혐오가 돌아가 있는 느낌? 그 남자한테 사랑을 받은 적이 없는 여자가 대부분, 아, 아니다. 이렇게 말하면 또 <laughs> 야메요. 怖い怖い 무서워 무서워. <laughs> 選択をしなさいですって？え？それは女性を軽視した女性差別してる発言ではないんですか？それは、어쩌고저쩌고. 나 페미니스트 잘 모르니까 좀 따라하기 힘드네. 근데 우리가 나는 혼돈은 진짜 페미니스트는 나쁜 거 아니라고 보는데 그냥 한국식의 페미니스트는 나쁜 거지. 다다 여자니까 치마 입은 게 당연한 거지 라는 이 인식을 바꾸려고 하는 거 진짜 페미니스트 아니?
무슨 성향이든 서로 상호 존중해야지 너무 한쪽에 쏠린 몇몇 사람이 이미지 망치고 문제인 거임. 다 나쁜 건 아님.
つまりフェミニスト도 나쁜 거 아니라는 거야? 뭐お前フェミニストかもしかして。너 설마 마사가 페미니스트냐? 俺はパンフェミニストだよ。남자가偉いに決まってるだろ。남자가偉いんだよ、バカ。 여자는 그냥 집에서 가만히 뭐 밥이나 세탁이나 뭐 그러고만 하고 있어. 어? 왜 괜히 나가서 뭐 일을 <laughs> 하러 가고 싶은 거냐? 어? 씨발.
한국 남자는 특히 에라이라고 생각해요. だってさ, 군대 뭐 가야 되고, 대학교 졸업하는 것도 늦게 되지? 회사 입사하는 것도 늦게 해야 돼가지고, 일을 시작하는 것도 늦은데, 열심히 하고, 뭐 에라이 또 뭐요, 그래. 나는 여자가, 네? なんか選ぶってさ, 위부터 말하는 거? 나니 sweet 남자를 원하는 거야? 어이가 없네. 어이가 없네요, 진짜. 뭐. 여자는 나름목이지. 아닌가? <laughs> もしかして 문제 있는 발언인가? 여자 나름목이 아니야? ちょっと 그만할까? 여기까지 할까? 나, 왔다? 내 인생 끝났나? 나 여자면 다 했네? 당연히 남자만 힘든 게 아니지. 여자도 힘들지. 뭐, 화장하거나 자기 관리해야지. 하니까, 뭐, 남자의 사랑 받고 나름목으로 살 수 있는데. 당연히 여자도 힘들고. 나 욕 안 했는데? 그냥 여자를 욕하는 것도 아니고, 남자를 욕하는 것도 아니고, 남이 욕한 적이 없어요. 페미니스트를 욕한 것도 아니야, 일단. 그냥 이해가 안 간다, 이거지. 의견이 다르다, 이거지.